리버풀에 또다시 부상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디오구 조타가 지난주에 있었던 맨시티전에서 종아리 부상을 당했었는데 이 부상이 꽤나 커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하다고 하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월드컵이 끝난 이후에나 복귀를 할 수가 있다고 하고요. 자연스럽게도 디오구 조타가 월드컵 또한 불참한다고 합니다. 월드컵에서 우리와 맞붙는 포르투갈 대표팀의 주전 선수였기 때문에 현재 포르투갈 대표팀도 비상 상태라고 하는데, 일단은 리버풀이 월드컵 전까지 일정이 굉장히 빡빡하거든요. 주중과 주말 계속해서 경기가 있는 상황에서 삼 주에서 사 주 동안 여덟 경기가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디오구 조타가 빠진다는 것은 리버풀에게도 엄청난 타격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리버풀이 부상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일단 최근에 루이스 디아스가 부상을 당하면서 루이스 디아스 또한 월드컵이 끝난 이후에나 복귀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아르투르 멜루도 지금 임대를 와 있는데 수술을 해야 되는 부상을 당했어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를 결장한다고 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코나테는 다음 주는 되어야 부상에서 복귀를 하고, 그리고 마팁과 케이타, 체임벌린은 다음 달에 부상에서 복귀할 예정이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부상자가 기본적으로 많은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디오구 조타까지 월드컵이 끝난 이후에 복귀가 가능하다 보니까 현재 리버풀의 공격 라인에 출전할 수 있는 주전 공격수가 몇 명 남지 않았어요. 이번 시즌 리버풀의 공격 라인을 보면 살라, 피르미누, 루이스 디아스, 누녜스, 조타 이렇게 다섯 명의 주전 공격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현재 루이스 디아스와 디오구 조타가 월드컵이 끝난 이후에 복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리버풀이 주전 자원으로 나올 수 있는 공격수가 살라, 피르미누, 누녜스 이 세 명의 선수밖에 남지 않았고, 백업으로 출전할 수 있는 선수는 엘리엇이나 커티스 존스 그리고 파비오 카르발류 이 세 명의 선수만 남아있는데, 사실 이 세 명의 선수가 주전급 자원이라고 볼 수는 없는 자원들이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리버풀이 지금 이 빡빡한 경기 일정 속에서 누네스와 피르미누, 살라 계속해서 이 세 명의 선수가 선발로 나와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지금 루이스 디아스와 조타 이 두 명의 선수가 왼쪽 측면 공격수에서 나왔던 선수들이다 보니까 지금 왼쪽 측면 공격수로 나올 선수도 부족한 상황이에요. 누네스와 피르미누는 사실상 최전방 공격수에 가까운 자원들이고, 그리고 살라는 오른쪽 측면 공격수 자원이니까 리버풀이 쓰리톱을 쓰게 되면 누네스가 왼쪽 측면 공격수로 뛸 수밖에 없거든요. 물론 이제 누네스가 우루과이 국가대표팀이나 아니면 벤피카에서도 왼쪽 측면 공격수로 많이 뛰긴 했습니다. 그런데 누네스의 최적의 포지션이 왼쪽 측면 공격수가 아니다 보니까 결국에는 리버풀이 누네스를 왼쪽 측면 공격수로 기용했을 때 어떻게 누네스, 피르미누, 살라 이 세 명의 선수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해졌거든요. 피르미누, 누녜스, 살라가 동시에 나왔던 그 경기에서는 사실상 왼쪽 측면 공격수가 뭐 디아스나 조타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전방에 누녜스와 피르미누, 오른쪽에는 살라, 그리고 왼쪽에는 조타나 루이스 디아스 이렇게 배치되는 사 이 삼 일 전형 혹은 사 사 이 전형에 가까웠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누녜스, 피르미누, 살라 이 세 명의 동선을 살펴보면 일단 살라는 오른쪽 측면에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 누녜스가 원래 벤피카에 있을 때도 중앙 공격수로 나왔을 때 살짝 왼쪽 측면으로 빠져나갈 때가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녜스가 왼쪽 측면으로 빠져나가 있고 이때 피르미누가 살짝 내려오는 플레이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공격이 전개될 때는 피르미누가 볼을 잡을 때 살라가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침투해 들어오고, 반면에 누네스는 왼쪽에서 중앙으로 침투해 들어오는 형태였거든요. 물론 이제 누녜스, 살라, 피르미누 이 세 명의 공격수에 더해서 루이스 디아스와 조타가 출전하는 전형이었기 때문에 누네스가 중앙으로 침투해 들어올 때 반대편 측면에서는 루이스 디아스나 조타가 침투해 들어간다. 이러한 형태였지만 루이스 디아스나 조타가 없다고 가정한다면 사실 누네스가 살짝 측면으로 빠져 있다가 그리고 살라는 오른쪽 측면으로 빠져 있는 상황에서 이때 피르미누가 최전방 공격수에 배치되는 이러한 쓰리톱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피르미누가 내려올 때 누네스가 중앙으로 침투하고 그리고 살라가 반대편에서 중앙으로 침투해 들어오는 이러한 형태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 여기서도 살짝 동선을 생각해 본다면 살라는 측면에서 중앙으로 침투해 들어올 때도 이 박스의 측면 지역으로 침투해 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누네스는 왼쪽 측면에 넓게 퍼져 있다가 박스 중앙 지역으로 침투해 들어올 때가 많죠. 그래서 결국에는 피르미누가 내려와서 볼을 받을 때 살짝 오른쪽 측면에 치우쳐 있는 비대칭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때가 아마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피르미누와 누네스, 살라가 동시에 나왔을 때는 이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누네스가 왼쪽 측면에 배치되어 있다가 중앙 지역으로 들어오면서 박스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고, 반면에 피르미누는 살짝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요. 이때 살라는 오른쪽 측면에 있다가 박스의 측면 지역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살라와 피르미누, 누네스 이 세 선수가 동시에 뛰었던 기간의 살라의 heatmap이 측면 지역에 있다가 살짝 박스의 측면 지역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반면에 피르미누는 최전방에 있다가 살짝 내려오는 동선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피르미누도 사실상 살라와 가까운 위치에서 플레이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반면에 누네스는 반대편 측면에 있다가 순간적으로 박스 안으로 침투해 들어오면서 살라와 피르미누가 있는 오른쪽 지역으로 침투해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동선이 지금 루이스 디아스와 디오구 조타 이 두 명의 선수가 빠져있는 상황에서 리버풀이 가장 많이 가져갈 수 있는 동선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 리버풀의 이번 시즌 고민거리 중 하나가 누녜스와 살라의 동선이 겹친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피르미누가 나올 때는 피르미누가 내려와주고 살라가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간다. 이러한 플레이가 되지만 누녜스가 나왔을 때는 누녜스가 내려와서 플레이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누녜스도 앞으로 뛰어가고 살라도 앞으로 뛰어가면서 앞선에서 두 선수의 동선이 겹칠 때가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누녜스를 아예 왼쪽 측면 공격수로 배치하게 되면 피르미누가 내려올 때 누녜스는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성향이고, 그리고 살라의 동선이 사실 측면에서 중앙으로 들어가는 동선이 아니라 살짝 측면 지역으로 들어가는 동선이거든요. 이게 지난주에 나왔던 장면인데 피르미누가 중앙에서 볼을 받을 때 살라는 중앙 지역으로 침투하는 것이 아니라 살짝 측면 지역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피르미누가 뛰어나가는 살라에게 패스를 보내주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살라가 피르미누의 볼을 측면 지역으로 뛰어나가면서 받아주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살라가 살짝 측면 지역에서 볼을 받을 때 볼을 몰고 중앙 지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살라가 중앙 지역으로 접고 들어오면 왼발로 슈팅을 할 수가 있고, 그것을 이제 수비수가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뒤로 물러나거든요. 그러면 이때 살라가 오른발도 꽤나 잘 쓰는 선수잖아요. 살라가 이것을 활용해서 측면 지역으로 그대로 볼을 몰고 나가는 이러한 동선도 살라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라가 사실상 침투에 들어갈 때 중앙 지역이 아니라 살짝 측면 지역에서 볼을 받을 때가 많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루이스 디아스와 조타가 없는 상황에서 누녜스를 왼쪽 측면에 기용하는 것이 누녜스와 살라의 동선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지금 조타와 루이스 디아스가 모두 빠져있는 상태다 보니까 현재 리버풀의 공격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는 누녜스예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누녜스는 어쨌든 중앙 지역으로 들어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누녜스가 중앙 지역으로 들어올 때 왼쪽 풀백인 로버트슨 혹은 치미카스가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올라와 줘야 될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뭐 로버트슨이나 치미카스가 원래 공격적으로 많이 올라와 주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훨씬 더 루이스 디아스나 조타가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높게 올라와서 사실상 측면 공격을 담당해 줘야 될 거예요. 누네스와 로버트슨 혹은 치미카스, 이렇게 왼쪽 라인에 있는 선수들의 공격력이 루이스 디아스와 조타가 빠진 상태에서 엄청나게 리버풀에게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